포천시에서 주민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새해를 맞아 민원 사항과 지역 현안을 듣기 위한 건데요. 백영현 포천시장이 주관한 가운데 육군단에서 놀이터 설치 등의 다양한 의견이 오갔습니다. 박영찬 기자입니다.
포천시 선단동에서 공감소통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선단동은 부지 반환 이슈가 계속되고 있는 육군단 자리와 두 곳의 종합대학이 위치해 있어 포천시의 교통과 교육의 주요 요충지로 꼽힙니다. 삼십 일 선단동 체육센터에서 열린 간담회엔 백영현 포천시장의 주관으로 시의원과 시청 간부, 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해 선단동 지역 현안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육군단과 인접한 자작 이통에선 군부대 유휴부지에 대한 민원이 제기됐습니다. 육군단 해체 이후 방치되고 있는 자작동 일대 군 유휴부지가 방대한 만큼 관 주도의 선제적 활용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는 겁니다.
육군단이 국방개혁에서 해체된 이후로 예하부대들이 많이 떠나갔거든요. 근데 지금 자작동 중앙에, 정중앙에 이천 평 정도의 토지가 지금 예비군 연대본부가 주둔하던 자리가 지금 비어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라도 매입을 해서 시에서 이렇게 쓰여, 유용하게 토지 이용을 좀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육군단 부근 전체를 놓고서 지금 계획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항공단까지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놓치지 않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각종 개발로 야기된 생활 민원도 이어졌습니다. 경기 북부 일대 개발로 토지 수용에 따른 대토 보상이 활발해지면서 기존 토지의 형질 변경으로 인한 생활 안전 문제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백중홍시에는 이 논이 저수지 역할을 했던 거 저수지 역할을 했었는데 요즘은 무분별하게 도로보다도 한 삼 미터가 높아졌습니다. 이게 그 오만 평에 내리는 빗물하고 또 서른일 통과 군부대에서 나오는 빗물이 많아요. 이게 나갈 자리가 없어요.
대토 또 사업, 대체 사업지를 찾아서 많이들 오시느냐고 포천이 이런 일이 많이 있는데 제가 정확히 현장 답사를 해서 문제점 해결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상세 협의드리도록 그렇게 진행을
아동 청소년을 위한 놀이터 설치 민원도 제시됐습니다. 빌라를 비롯한 주거단지가 밀집해 있음에도 선단동 일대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장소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선단동에는 사실 빌라만 많아요. 놀이터가 너무 없어요. 아이들이 놀 만한, 맘 놓고 뛰어놀 만한 장소가 없어서.
계획을 하는 거는 그 위치를 우선적으로 계획을 하고 사천오백 평방미터 정도 되네요. 이것을 매입하는 것을 우리 선단동의 최고 핵심 사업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포천시는 간담회에서 나온 내용을 바탕으로 상반기 추경에 선단동 생활 인프라를 보강하기 위한 예산 계획을 수립할 예정입니다.
해가 바뀌면서 새로운 건의사항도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을 들으려고 합니다. 삼월 달에 일 회 추경이 있습니다. 이런 건의사항들을 잘 담아서 아주 신속하게 추진하기 위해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포천시의 공감소통 간담회는 가산면과 창수면 등 관내 네 개 면에서 이월 십일까지 진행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영찬입니다.